시작.
여기는 제가 뽑았는 게 5성밖에 없습니다.
사성은 따로 있나요?
네.
5성 이만큼을 다 강지욱이가 뽑았나요?
네. 아, 다는 아닙니다.
이 중에서 몇 개 얻은 것도 있나요?
네.
이 중에서 제일 전투력이 세거나 에너지가 센 건 어느 건가요?
어디 있지?
못 찾나요?
여기요.
그거 뭔가 소개 좀 해주세요.
이벨타르. 이건 러시 5탄 거입니다.
러시오탄의 이름이 뭔가요?
이벨타르.
이벨타르. 이게 제일 센가요?
네.
그 다음에 포켓몬 카드도 많이 가지고 있다면서요?
네.
예, 그것도 한번 보여주세요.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어느 건가요?
제일 좋아하는 거? 없어요. 여기에 있어요.
예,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카드도 엄청 많네요.
네. 여기에서 이거 제조하고
예. 그건 이름이 뭔가요?
이게 올라오스. 여기 뒤에도 있어요. 여기에서 가장 좋은 게 4개예요. 여기에서 아빠가 뽑은 건 이거예요.
아, 예, 그렇군요. 그러면 여기서 동영상 촬영은 마치겠습니다. 이거는 모두 강지욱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 가오레 칩하고 포켓몬 카드입니다. 인사하세요.